자, 최근 조상호 전 민주당 부대변인이라는 사람이 천안함 막말 논란으로 인해 가지고 난리가 나고 있죠. 천안함 사건의 1차적인 가해자, 근본적인 원인 제공자가 여러분들 누구였습니까? 당연히 일단 북한 정권이었죠. 이것부터 일단 짚고 넘어가면은 모든 문제가 지금 해결이 되는 것인데, 조상호 전 부대변인은 굉장히 이상한 궤변을 펼쳐가지고 뭐 경계에 실패했다, 그 천안함 함장과 뭐 용사들에게 문제가 있다, 걔네들이 일을 잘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위험한 궤변을 펼쳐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예고를 했던 대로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께서는 그래가지고 이제 민주당 당사에 또 항의 방문을 또 실제로 했었어요. 이제 한다고 했고 실제로 또 방문을 한 겁니다. 자, 이에 대해 가지고 그 송영길 민주당 대표가 당연히 할 말이 없죠. 이제 조상호 전 부대변인의 그런 천안함 수장 발언에 대해서 죄송하다라고 사과를 했고, 또 당 대표로서 정말 죄송하고 또 조 전 부대변인의 그런 잘못된 언어 사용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나마 반가운 소식도 하나 있는 게 뭐 민주당에서 결국 조상호 전 부대변인에 대해서 제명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이제 당적에서 빼버린 거죠. 논란이 더 커지기 전에 그래 재빨리 손절을 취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죠. 자, 사실 그런데 이 문제를 우리가 좀 단순하게 바라보아서는 안 되는 게, 그동안 범민주당 사람들이 천안함이나 북한의 도발에 대해 매우 나쁜 태도들을 취해왔던 거는 사실 이 사람 한 사람만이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 조상호 부대변인 한 사람만의 문제가 전혀 아닌데, 뭐 일단 이렇게라도 돼가지고 뭐 사람이 이렇게 대표적인 인간 하나가 총대 메고 제명을 당했다고 하니까 뭐 잠시나마 또 저것들이 좀 경각심을 느끼고 이 주제에 대해서 앞으로 당분간은 뭐 함부로 떠들지 못하게 됐다, 뭐 요런 거는 우리가 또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이렇게 당연한 것들에 좀 감사함을 느끼는 그런 막장스러운 상황으로 가고 있죠. 자, 또한 민주당에서는 사과하고 이렇게 자기들 당 차원에서는 몸을 사리기는 했어도 조상호 본인이 일찍 퍼질러 놨던 일이 너무나도 크죠. 지난 며칠 동안 이 사람은 자기 SNS에서 사람들과 네티즌들과 이렇게 설전을 벌이면서 불난 집에 기름을 붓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뭐가 막말인지 자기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면서 생존 용사들은 경계에 그래 실패한 군인들이고, 그러니까 함장은 침몰되는데 뭐에 당한지도 몰랐으니까 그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혹독하게 책임을 져야 된다, 뭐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자기 SNS에서 막 고래고래 이렇게 소리를 지르기도 했죠. 그러나 결국 최근에 이제 자기 주변 지인들의 그런 애정 어린 권고가 있었다라면서 그래가지고 사과를 한다라는 메시지를 SNS에 올렸는데, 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딱 요 첫 문장만 보면은 신경이 조금 거슬리죠. 역시나 이제 이런 불필요한 표현과 사족, 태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딜 봐서 사과하는 것이냐, 뭐 네 줄 사과네 18, 뭐 이렇게 네 줄로 욕만 꽉꽉 적어주고 싶다, 근데 내가 돈이 없다, 뭐 이런 사람들.
그리고 또 사과를 참 못같이 하는 재주가 있으시다. 이제 내 주변 분들의 그런 애정어린 권고가 있었다는 소리는 도대체 왜 하는 거냐? 함장님에게는 왜 사과를 안 하느냐? 왜 나는 잘못이 없는데 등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사과를 한다라는 투로 글을 올렸느냐? 뭐 이런 반응들을 지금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애초에 뭐 저지른 죄가 워낙에 커가지고 이게 손이 발이 되도록 닳도록 빈다고 한들 뭐 쉽게 해결될 만한 문제가 애초에 아닙니다만, 주변 지인들의 걱정 때문에 사과한다라는 식으로 지금 떨떠름하게 사과하는 이런 태도는 분명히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조상호 부대변인은 자기 SNS에서 엊그제 이제 한창 사람들이랑 그렇게 싸울 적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군 조사위에서 공식적으로 내린 결론인 천안함의 북폭침을 부정하는 민주당 인사는 없다. 자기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런 말을 했는데, 자, 그런데 이 말은 조상호 부대변인이 장님이 아닌 이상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저런 말을 하는 민주당 인사들이 조상호랑 비슷한 말을 하는 민주당 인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어제도 한번 설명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한 번 더 강조를 하자면, 박원순 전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명박 정부가 북한을 쓸데없이 자극을 해가지고 억울한 장병들이 수장되었다라는 굉장히 이제 비열한 논점 흐리기를 한 적이 실제로 있었어요. 제가 이 사람 세 번이나 서울시장 될 때마다 진짜 제가 정말 통곡을 했는데, 서울시장들 그러니까 서울시장 이 사람을 세 번이나 뽑아주는 서울시민들 진짜 그거는 그러니까 멍멍이, 강아지 멍멍이만도 못한 짓이다라고 제가 엄청 막 얘기를 했었어요. 이런 사람이라는 과거 행적을 저는 낱낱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발 좀 뽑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논법이 이런 거죠. 희생당한 장병들을 예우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저런 사건조차 우파 정부 공격에다가 이용을 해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타기를 하는 거죠. 1차적인 원인 제공자는 북정권인데 그 부분에 대한 논점을 피해가는 겁니다. 우리 정부가 잘못을 하고 자극을 해서 적국에서 도발을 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사람 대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고정 지지율 얼마 이상씩은 가져가고 있는 이재명이도 당연히 이런 음모론에서 빠지지 않는 인물입니다. 여러분들, 어른들이 이 사람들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어른들이 이쪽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학을 떼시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게 다 깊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민주당 설훈 의원도 당연히 몇 년 전까지도 이 사건에 대해서 또 한 숟갈을 거들었습니다. 천안함 폭침은 이제 북의 소행이 아닐 수도 있다. 굉장히 지금 정신 나간 그런 발언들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최근 서울시장직에 나오기도 했던 박영선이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런 것에 대해서 숟가락을 올렸어요. 미군 개입 가능성을 운운하면서 정신 나간 소리를 했습니다.
자, 방금 보셨듯이 지금 여러분들 유명한 인물들이 나왔죠. 박원순 전 서울시장, 이재명 형 경기도지사, 그리고 박영선 이번에 이제 서울시장 후보로 나왔던 사람 등등. 죄다 지금 민주당 안에서 굵직굵직한 큰 자리를 하나씩 나눠 먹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조상호 부대변인의 그런 헛소리와는 다르게 어디 평범한 평당원도 아니고 개인도 아니죠. 전부 다 지금 현직 정치인, 그것도 어디 조그만한 핫바리 정치인이 아니라 광역도시의 시장, 도지사직을 맡고 장관을 맡았던 인간들이 지금 죄다 안보관념이 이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양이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어른들이 국민의 짐당이 아무리 혐오스러워도 일단 민주당에 대해서는 고개부터 가로저었던 것입니다. 자, 또한 문정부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력 좋은 분들은 지난 4월에 있었던 우리나라 뉴스가 기억이 나실 거예요. 문재인 씨 직속기구인 진상규명위원회에서도 감히 천안함 재조사를 하겠다라는 둥 문정부에서 천안함 재조사하겠다고 했었죠. 이런 정신나간 소리를 하면서 간을 보다가 국민 여론들이 크게 분노를 하니까 흐지부지 그때 가서 말을 흐렸던 적이 있었죠. 이게 다 그러니까 일반 평당원들의 목소리가 아니라 민주당을 주도하는 최고 고위직 인사들, 국가 지도부급의 인사들이 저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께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게 최근 우리나라 고등학생들 교육 현장도 매우 매우 상황이 심각합니다. 위험해요. 전국 고교 10곳 가운데 평균 7곳 이상, 그러니까 70% 이상의 고등학교 교육 현장에서 북한의 천안함 폭침 사건에 관한 내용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아예 빼버리거나 혹은 이제 이 사건을 묘사를 하더라도 폭침이라는 표현을 빼고 단순히 사건이라고만 설명하는 등 도발 주체가 구체적으로 누구였는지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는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까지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 정신을 바싹 차리셔야 됩니다. 국민들이 한 번만 더 어리석은 선택을 내려버리면은 이 나라는 정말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미 이 대한민국은 그 저승에, 이제 지금 저승에 흐르고 있는 그 강에 발을 한 발짝 이렇게 허벅지까지 담그고 있는 게 이미 우리나라의 현실이지만 말이죠. 돌아올 수 없는 강에 온몸을 던지기 전에 제발 좀 여기서 우리 돌아갑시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